조랭조랭. 김짹짹. 황조랭. 잘가. 아가들 잘 부탁한다. 다음에 놀러와. 꼬꼬줄게. 꼬기꼬기. 한 번씩 놀러와. 알겠지? 마지막 인사하러 왔구나. 고생했다. 아가들 키우느라. 아가들 이제 다 커서 날라가지? 너네도 아쉽지? 고생들 했다. 한 번씩 놀러와. 그래 그래. 꼬기꼬기 줄게. 놀러와. 김짹짹 놀러와라. 알겠지? 반가웠다. 안녕. 잘들 살아. 아가들 데리고. 다음에 종종 놀러오고. 바이바이.